시작!
김혜지의 요리교실. <laughs> 자, 오늘은 뭘 만드실 계획이신가요?
오늘은 포르치니 버섯을 이용한, 이거 엄청 버-, 고급 버섯이에요.
이거 고급 버섯이잖아요.
이거 보세요. 세 개에 칠 점 이팔 유로예요. 만 원이에요, 만 원.
어, 구천 원. 하나에 삼천 원씩이네요.
네, 만 원이에요.
와, 하나에 삼천 원씩.
이 만 원 돈 되는 버섯이랑 이거 빠빠르델레라는 면을 가지고 파스타를 해 먹을 거예요.
넓적한. 네.
엄청 간단해요.
이거는 싸죠? 일 유로면 사던데.
일 유로밖에 안 해요, 이거.
네, 네 덩어리 있는 거 일 유로.
근데 이 두 개를 먹으면 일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이렇게 딱 먹으면 우리 이 인분이 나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거는 프레체몰로라고 부르는 이탈리아의 약간 고수 같은 향신료예요.
향신료.
그리고 마늘이랑 버터랑 올리브유만 있으면 됩니다.
네.
엄청 간단하죠?
저희가 좋아하는 고급 올리브유네요.
네, 지금 물은 끓이고 있고요.
물에 소금을 싹 부어갖고, 네.
뿌렸고요. 어, 일단은 이거를 한번 잘라볼까요?
네.
이거 진짜 좋은 버섯이에요. 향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게 지금.
한 개만 넣으면 되겠죠?
한 개 가지고 되겠어요?
오, 향이 살아있어요?
향이 막 나요. 이거를 밑에 똥을 좀 자를게요.
네.
이게 산에서 바로 채취했나봐요.
그러네요. 흙까지 다 묻어있고.
음. 음. 자르고요.
네.
이거를 깨끗이 한번 씻을게요.
네.
조심조심 씻었어요.
약간 송이버섯 같은 느낌도 나고, 그죠?
이거 근데 식감이 되게 좋고 향이 엄청 좋잖아요.
네.
이렇게 생으로는 잘 안 먹어봤어요. 비싸서요. <laughs> 그지 않아요?
그죠? 거의 다 파스타 안에, 음, 이게 포르치니 버섯인데, 그 식당에서도 이게 들어가면 좀 더 가격대가, 네.
음. 음. 비싸니까. 어, 향 보세요, 향.
음, 버섯의 향.
네.
맛있어요, 이거 포르치니.
네. 버섯.
저희 이제 이게 버섯 그 파스타네요, 그러면 오늘.
네, 버섯 포르치니 파스타 할 거예요.
네.
그리고 마늘도 썰어요. 썰고요. 그리고 이거는 버터예요.
버터, 버터를 이만큼 녹일게요. 버터를 녹이고요. 올리브 기름도 같이 녹여요.
나중에 저 올리브 농장이나 한번 가보면 좋겠다. 그죠?
음, 올리브유를
바르디.
같이 녹여요. 녹이면서 마늘을 먼저 볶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올 때까지.
음흠.
물이 끓으니까 소금은 아까 넣었어요.
그럼 네 개를 다 넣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는 두 명이니까 두 개만 넣어야죠.
두 개 일 인분이라면서요? 아, 아, 그래.
두 개가 이 인분이요. 한 개가 일 인분.
한 개가 일 인분?
우리는 딱 두 개만 먹어요. 한 번에.
음. 그럼 진짜 싼 거네요. 재료가 오십 센트밖에 안 들어가는 거니까, 파스타면이.
네. 음, 마늘 향이 쫙 올라오죠?
네. 네 개 중에 두 개만 넣었습니다.
여기 몇 분 삶으라고 돼 있어서 사 분, 오 분만 삶으면 돼요.
아, 친절하게 적혀 있네요.
네.
음.
음, 마늘 향이 쫙 올라와요.
와, 어, 마늘과 버터의 향이.
그죠? 음, 쫙 올라와요. 아, 올라온다.
기름 안 튀겨요? 괜찮아요?
네.
어, 마늘 덩어리째로 넣었네요.
네.
좋아요. 통마늘.
좋아하시죠, 마늘?
네, 저는 마늘 좋아합니다.
아, 마늘 향이 올라와요.
마늘과 버섯이 잘 조화를 이루겠죠?
마늘 향이 올라오면은 버섯을 넣으세요.
좋죠? 음흠. 오호, 포르치니 버섯.
버섯을 넣고요. 잘 섞어주세요.
네.
버섯 향이 옵니까?
음, 음, 향이 나요.
나요?
마늘과 함께, 버터와 함께.
그죠? 이렇게 오면은
오,
이탈리아에서는 이 브로도라는 걸 넣어요. 파스타를 할 때도 넣고,
브로도. Come fatto in casa. 집에서 만든.
음, 이렇게 브로도라는 거를 약간 육수 같은 야채수 육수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간이 되어 있는 육수나 야채수.
네.
이거를 살짝 부으세요. 이거를 넣으면은 정말 맛있어요.
마법의 엠에스지인가 이것도.
음. 엠에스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야채수 같은 거.
<laughs> 근데 진짜 맛있긴 하더라고. 풍미도 더해지고.
음, 와, 딱 올라오지요?
어허. 저것도 쌌죠? 불어도.
저것도 일 유로밖에 안 해요.
저게 약간 좀 비결인 것 같아요.
음. 자, 소금을 넣고요.
대충.
음. 후추도 넣고요.
프레체몰로는 언제 넣는 거예요? 프레체,
프레제몰로는 제일 마지막에 넣어요.
음.
이렇게 하면은 대충 끝나는 거예요.
프레체몰로가 한국말로 뭔지 모르죠.
잘 모르겠네요.
프레체몰로. 면 자체도 뜨겁게 되니까 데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건 약간 고수 같은 냄새가 나요. 향이 나요. 뭔지 알죠? 중국 음식 고수 있잖아요. 약간 그런 향이 나거든요. 냄새 나죠?
어, 향이, 예, 향이 확 나네요.
약간 고수 같은 향이에요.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 있는데 이탈리아에서 생선 요리 같은 거 할 때 특히 많이 써요.
음. 근데 요 버섯 요리에도 들어가나요?
네.
아, 밑에 그, 그거 꼭다리는 다 떼고, 줄기, 줄기 제거.
다 띄고, 네. 이거 한번 씻을까요?
네. 착착착착 씻어가지고.
네, 써주세요.
음흠.
아, 근데 이것도 요리라고 참 제가.
<laughs> 왜 요리잖아요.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탄생시키는 건데. 오, 면이 살아있네요. 이 육수가 딱 들어가니까 타지 않고, 네, 좋네요.
좋죠?
이렇게 딱.
이거는 사, 오 분만 삶으면 되니까
네네.
이제 됐을 것 같아요. 오, 한번 옮겨볼까요?
네, 오, 오.
근데 포르치니 버섯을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버섯만 가지고 해도 돼요.
아무 버섯이네요?
그냥 버섯으로 하면 버섯 파스타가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
그럼 이 육수의 맛이 면에 배이겠네요.
네. 면수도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근데 별로 맛은 없어 보이지만 엄청 맛있답니다.
네, 건강한 맛.
네. 그리고 프레체몰로를 뿌리면 끝이에요.
음, 마지막에 어,
음. 촥, 촥, 촥 하면 돼요.
음, 초록 색깔이 들어가니까 더 요리 같네요. 이게 느낌 자체가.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끝입니다. 엄청 쉽죠? 완성되었습니다.
네, 완성.
파스타가 완성되었어요.
크, 맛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파스타의 완성은 역시,
치즈를 싹싹 갈고
아, 냄새, 향 짱이다.
한번 드셔보세요.
와, 이거 포르치니 버섯 진짜 맛있잖아요.
맛있어요?
와, 향이 짱이다. 포르치니 향. 역시 날것의 향이야. 와, 향이 진짜 좋은데요, 포르치니 향.
음, 음.
사실, 음, 완전
맛있어요? 한 말씀 해주시죠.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어, 저도
아니, 이게 날것의, 그러니까 이 재, 재료, 그러니까 소스가 많이 없잖아요.
네.
그렇게 짜지도 않아요, 사실은.
네.
근데 엄청 맛있어요, 이거.
저도 이거 치즈 갈아서 위에 얹고 한번 갈아주세요, 제 거도.
음! 진짜 맛있다.
네. 다시 한번 치즈를 꺼내서 샥샥샥샥샥샥 눈처럼. 아, 치즈 향도 있고. 음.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자, 이렇게 버섯 파스타가 끝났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음 요리로 만날게요.
네. 택배가 왔습니다. 아이스박스 하나랑 일반 박스 하나 이렇게 왔어요.
네.
우리가 이렇게 한국 식품을 주문한 이유는 코로나의 상황이 갑자기 악화되고 있어서 또 밖에 못 나가게 될까봐 이렇게 식품들을 야금야금 사 모으고 있습니다. 생필품도 같이요.
어떤 거 사는지 한번 볼까요?
네. 아, 이번에 좀 많이 샀어요. 거의 한 이백 유로치 샀어요.
네.
아이스박스가 왔네? 이거 볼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Pacmall의 경우에는 백이십 유로 이상 구매할 경우 배송비는 그 무료고요. 대신에 이 아이스박스는 추가 요금이 어, 칠 유로였나? 칠 점 오 유로, 네, 칠 점 오 유로가 있더라고요.
칠 점 오 유로. 칼 없지요?
어, 네, 그걸로 제가 뜯어볼게요.
칼이 있으면 돼.
조심조심.
자, 오픈.
우와.
와. 자, 오, 진짜 신선하겠네요.
이것도 한번 열어보세요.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하나씩 언박싱 해봐요, 우리.
네.
우와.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렇게. 와, 완전 한가득이네, 한가득.
와. 한번 보자.
와, 종이 포장 딱 돼 있고, 그죠?
자, 진짜 포장 잘 돼 있네. 잘해주셨어요.
자, 한번 슬슬 꺼내볼게요. 잠깐 이렇게 놔두고. 자, 일단 두, 이렇게 돼 있는데, 하는 팍몰.
두 박스입니다. 일단은 조반니가 일단 웬만한 건 다 뜯어불었어요.
네, 박스를 좀 개봉을 해둔 상태고요.
김치를 담기 위해서 멸치 액젓을 샀고요. 조반니가 좋아하는 돈가스 소스를 샀고요.
네.
그리고 참기름 샀고요.
네.
떡볶이 소스 두 개, 바삭바삭 김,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막걸리, 비빔면,
네. 음. 막걸리. 네.
그리고 간장.
간장 중요하죠.
간장 중요하죠?
이렇게.
그리고 조개멸치,
네, 멸치.
조개멸치, 그리고 쌈장, 그리고 닭볶음탕 양념,
쌈장. 어, 닭볶음탕. 닭 사다가 해먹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 짜장,
라면. 네.
그리고 안성탕면 다섯 개,
네.
진라면 다섯 개.
네, 라면은 라면끼리 모아두겠습니다. 테트리스 하는 기분이네요. 이렇게.
우와, 김치예요, 김치.
김치예요?
우와, 김치 오 킬로그램예요.
김치 오 킬로그램.
와, 진짜 많다. 이거 어떻게 하지?
와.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넣어놔?
와, 맞네요. 이거를 저기 이따가 옮겨서 담아야겠네요. 한번 쭉 꺼내서 보여주세요.
오 킬로그램가 생각보다 많네? 이거 어떻게 꺼내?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니, 꺼내지 마세요. 냄새 나니까.
이렇게 오 킬로그램짜리 포기김치. 음, 김치 향은 언제 맡아도 좋네요.
떡볶이 떡,
네.
순살 떡국떡,
네.
그리고 어묵,
어묵, 오케이.
또 어묵,
아, 저희가 좋아하는 어묵.
그리고 군만두,
네.
겨자만두,
네.
또 겨자만두,
이게 세 개 세트로, 네.
겨자만, 아, 새우 물만두, 겨자만두.
어, 이거 새우물만두 주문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아이스팩은 냉동 같은 거 변하지 말라고 이거는 추가 요금이 들긴 하지만 했고요.
네.
여기 백이십 유로 이상 주문하면 배송비 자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기는 밀라노에 있는 회사지만 저희 베네치아까지 거의 이틀, 이틀 만에 왔네요.
왔어요. 네.
일요일에 주문했으니까 월요일, 화요일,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네. 네.
그죠?
네.
네, 이렇게 아,
Pacmall 감사합니다. 이거 내돈 내산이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laughs> 네, 네, 내돈 내산이지만 아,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듬직하네.
네.
이렇게 해서 백구십칠 유로였나?
네.
그죠?
네, 맞아요.
거의 이백 유로 가까이 주문했는데 당분간은 이걸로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